대통령이 제정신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피의자 신분인 법무장관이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수사하는 검찰의 보고를 받고 그 검찰을 지휘해야 되는 이런 대한민국이 되어버렸습니다. 도대체 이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대통령의 정신상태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에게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조국을 즉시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이제 더 이상 검찰이 법무부 장관, 자기들의 상사인 법무부 장관을 정상적으로 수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검찰의 엄정한 수사가 기대하기가 어려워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조국에 대해서 수사 결과가 무혐의로 나온다면 어느 국민이 그 결과를 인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대통령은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조국을 즉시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조국이란 자는 입만 뻥긋하면 거짓말을 했습니다. 자신의 딸의 출생신고를 누가 했느냐고 물으니까 선친이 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확인해보니까 본인이 했습니다. 딸의 표창장 위조와 관련해서 동양대 총장과 통화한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확인해보니까 두 차례나 전화를 했고 거짓 증언까지 종용했다는 사실이 들통이 났습니다. 이런 사람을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으로 인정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대통령은 사죄하라!
사죄하라!